안녕하세요. 팝 tutorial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나오면 맨 처음에 16 카운트는 보내고요. 자, 1번 들어갈게요. 1에 양손을 이렇게 퉁 내리면서 골반을 오른쪽으로 먼저 뺄 거예요. 자, 골반 먼저 설명해 볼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이 동작을 2A 카운트에 5까지 하시면 돼요. 자, 눌렀다가 약하게 더블 이동, 더블 이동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요걸 조금 연습하시면 되고요. 손은 1, 2, 3, 4, 5, 6, 7, 8이에요. 홀수 박자에 손이 가시면 돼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에 팝, 팝 음악에서 소리가 날 거예요. 이때 고개를 팝, 팝 한번 턱을 들었다 당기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손 내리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왼손부터 이렇게 돌리는데 손만 해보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리는데 왼손을 조금 크게 돌리고 오른손을 작게 돌리시면 돼요. 이때 발도 왼발부터 1, 2, 3, 4, 5, 6 이렇게 돌리는데 방향을 일로 바꿔서 1, 2, 3, 4, 5, 6, 7, 8 8 카운트 가시고요. 그 다음 얼른 자기 자리로 돌아오면서 골반을 먼저 빼세요. 1, 2, 3, 4, 5 이렇게 돼요. 손은 그대로 위로 올려서 1, 2, 3, 4, 5에 내려오고 6에 얼른 다리 모으면서 손 바꿔서 골반 빼고 7, 8이에요. 이때 또 팝, 팝 소리가 날 거예요. 그 소리에 맞춰서 팝, 팝 이렇게 가면 돼요. 자, 뒤에 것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다시 한번 맞춰볼게요. 손 내리면서 골반 오른쪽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 1번입니다. 자, 2번 설명할게요. 1번에서 골반 오른쪽으로 빠지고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자, 다리가 1, 2 왼쪽으로 점프하고 그 다음 골반 이동이에요. 1, 2, 3, 4, 5, 6, 7, 8인데 이때 손이 오른손이 왼쪽 어깨 터치해서 당기고 터치 당기고 터치 당길 거예요. 뛰면서 터치 당기고 터치 당기고 터치 당기고 7, 8에 이렇게 손가락 엄지하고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잡아서 한 바퀴 휙 돌려주시면 돼요. 이때 가사가 play, play라는 가사가 나와요. 뭐 이렇게 라디오 틀듯이 한 바퀴 휙 귀 옆에서 돌리시면 돼요. 다시 카운트를 하면 1, 2, 3, 4, 5, 6, 7, 8. 그 다음 오른발, 지금 골반이 왼쪽으로 빠져 있고요. 오른발을 쓸 수 있어요. 오른발 놓고 1에 놓고요. 2에 돌고 왼발로 걸으셔야 돼요. 1, 2, 3, 4, 5, 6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도는 데가 좀 헷갈려요. 이렇게 끝났으면 1, 2 걷고 걷고 5, 6, 7, 8 이렇게 되는데 손이 자, 돌아서 왼발부터 걷는다 그랬어요. 왼발부터 걸으니까 손은 오른손이에요. 이렇게 손목 톡 꺾어서 오른발부터 걷는데 이렇게 손등을 앞으로 밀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돌자마자 해주셔야 돼요. 플레이 끝났으면 1, 2, 3, 4, 5, 6 오른발 제자리에 놓으면서 7, 8 Shake it 가사가 나와요. Shake it 하고 두 번 흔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부터 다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 다음 동작 갈게요. 3, 2, 3, 4 오른발을 뒤로, 사선 뒤로 1, 2, 3, 4. 손은 바깥쪽으로 한번 원을 크게 그립니다. 1, 2, 3, 4, 5, 6, 7, 8이에요. 손바닥 잡아서 끌어올리세요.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손하고 골반만 움직일 거예요. 1, 2, 3, 4 이대로 던졌다가 가져와서 고개 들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던지고 착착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2번 뒤에 16 카운트 다시 해봅니다. 오른발 뒤로 빼면서 1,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가 이제 뒤에 16 카운트고요. 처음부터 한번 2번 맞춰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 2번입니다. 3번 들어갈게요. 2번에서 던져서 가지고 와서 끝났어요. 1에 확 주저앉을 거예요. 주저앉으면서 살짝 엉덩이를, 골반을 제자리나 오른쪽으로 살짝 빼서 1, 2, 3, 4, 5, 6, 7, 8이요. 1에 앉았다가 2부터는 골반을 왼쪽으로 빼서 일어나시면 돼요. 1, 2, 3, 4, 5, 6, 7, 8 되는데 손은 이렇게 크로스해서 손바닥끼리 마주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착착착 박수를 쳐줄 거예요. 음악에서 뭐 이렇게 박수 치는 그런 소리가 나요. 그러면 다시 1, 2, 3, 4, 5, 6, 7, 8까지 박수 치고 그 다음 2, 2에 오른손을 내리면서 골반을 왼쪽을 쳐줄 거예요. 2, 2, 3, 4, 5, 6, 7, 8이요. 골반은 계속 푸시 주시면 되시고요. 손은 여기서 내려오는 거 두 번, 올라오는 거 두 번, 치는 거 네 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서 끝나면 1, 2, 3, 4, 5, 6, 7, 8. 자, 그대로 발을 따당 이동하고 따당 이동할 거예요. 이때 가사가 눈빛이라는 가사가 나올 거예요. 손 이렇게 올려서 여기서부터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어주면 돼요. 이때 시선이 같이 갔다가 따라오고 다시 이동하고 베이비라는 가사에 맞춰서 새끼손가락부터 요렇게 말아올 거예요. 여기까지 다시 한번 카운트 맞춰볼게요. 앉으면서 박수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터트리고 싶은 너 가사가 나올 거예요. 새끼손가락부터 요렇게 말아오면 돼요. 밖에서부터 풍선 터트리듯이 1, 2, 3, 4, 5, 6, 7, 8. 여기까지 3번이에요. 자, 다시 한번 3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2번에서 던져서 끝났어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3번입니다. 자, 4번 해볼게요. 4번부터 이제 후렴구인데 여기는 방송 댄스보다 좀 쉽게, 더 쉽게 구성해봤어요. 손을 위에서 이렇게 올려서 손목을 꺾어주세요. 자, 오른발부터 사선 갈지로자로 나가는데 1, 2, 3, 4, 5, 6, 7, 8. 네 번 이동하시고요. 2, 2, 3, 4에 자, 왼손은 그대로 팔꿈치만 꺾어서 이렇게 손끝 살려놓으세요. 그 다음 오른손하고 오른발을 2, 2, 3, 4, 5, 6 세 번만 하고 7, 8에 오른발 왼발 이렇게 바꿀 거예요. 그러면은 5, 6 오른발 왼발 바꿀 때 오른발의 위에 왼발의 아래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착 착 여기까지 카운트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여기까지 앞에 16 카운트고요. 자, 손이 이렇게 크로스가 돼 있죠? 여기부터는 이제 뒤에 16 카운트부터는 음악 소리에 맞춰야 돼요. 음악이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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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손바닥을 두 번을 pop, pop 이렇게 필 거예요. 이때 자, 살짝 상체 숙여 있는 상태에서 골반을 왼쪽으로 같이 치면서 일어나 줄 거예요. Pop, pop. 자, 그리고 앞에 지금 양손 왼발 나와 있는 걸 뒤로 가져가면서 살짝 앉아주세요. 그럼 여기가 pop, pop, pop. You 하고 앞에서 손가락을 you 하고 대굴대굴대굴 굴려주세요. You, one. 이세 손가락 안쪽으로 샥 이렇게 말아올 거예요. 이때 요 앞에 있는 발이 뒤꿈치가 밖으로 요렇게 나갑니다. 다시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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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그 다음 pop, pop, pop 세 번을 빠르게 얘기할 거예요. 이때 손이 pop, pop, pop 이렇게 돼요. 왼손부터 안쪽으로 굴려서 머리를 띵 쳐줄 거예요. 이때 오른발 앞에 있는 발이 제기차기처럼 한번 땅 작게 차주시면 돼요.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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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7, 8 하고 걸음걸이로 정리하시면 돼요. 뒤에 16 카운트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여기서 착착 이렇게 끝났으면 pop pop 왼쪽 골반부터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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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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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길 원해 하고 가사에 맞추시면 돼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4번 처음부터 앞으로 나가는 데부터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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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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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길 원해. 여기까지 4번입니다. 5번 설명할게요. 5번을 자, 여기서 걸어서 끝났어요. 4번에서 5번은 손이 여기 바깥쪽으로 다리 오픈하면서 어깨를 살짝씩만 떨어줄 거예요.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발 먼저 설명해 볼게요. 오른발부터 앞으로 갔다 뒤로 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오른발 디뎌서 이렇게 착지해 줄 거예요. 다시 한번 1, 2, 3, 4, 5, 6, 단, 따단. 오른발로 점프해서 왼발로 착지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손은 머리를 이렇게 한번 감싸고 손바닥을 보여주시면 돼요. 발이랑 같이 가면 1, 2, 3, 4, 5, 6, 7, 8. 이제 뛸 거죠. 이때 손이 여기 오른손을 이렇게 엎어서 뒤집어서 뭔가를 여기서 훔치듯이 땅 가져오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주먹을 줘서 주먹이 하늘을 보게 하시고요. 여기는 왼손은 손바닥을 펴서 바닥을 보게 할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1, 2, 3, 4, 5, 6, 7, 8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음악이 매우 빨라요. 그래서 요거를 동작을 너무 크게 하기보다는 좀 조그맣게 해서 아기자기한 동작으로 만드셔야 돼요. 1, 2, 3, 4, 5, 6, 7, 8 왔어요? 자, 그 다음 또 음악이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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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이렇게 나와요. 이때 pop, pop을 두 번을 주먹을 pop, pop 두 번 필 거예요. 골반은 pop, pop 왼쪽으로 pop, pop 하는데 두 번째 pop을 조금 더 길게 빼줄 거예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 Pop, pop 하고 살짝 이렇게, 그죠? 오른쪽 옆구리까지 이렇게 살짝 느껴야 돼요. 늘려야 돼요. 이거를 두 번째 pop에 pop, pop. 그 다음 pop에 얘를 이렇게 안으로 돌리는데 오른발을 뒤로 뺄 거예요. Pop, you. 이렇게 돼요. 다시 pop, pop 돌려서 뒤에 놓으면서 손바닥 위에서 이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다시 한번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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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이 부분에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말아오는 겁니다. 이때 골반이 옆으로 뺐다가 가져오세요. 그 다음 pop, pop, pop 세 번 나올 건데 얼른 뒤에 있는 발을 가지고 와서 손가락으로 해서 pop, pop, pop 이렇게 됩니다. Pop, pop, pop. 이때 골반을 오른쪽으로 두 번을 짧게 pop, pop, pop. 널 가지길 여기다 놓고 원에 새끼손가락 말아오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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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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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가지길 원해. 여기까지 5번 뒤 16 카운트예요. 5번은 4번보다 조금 더 음악에 맞춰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5번 1, 2부터 가슴이 떨리는 이 가사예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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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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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가지길 원해. 가져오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5번이었습니다. 6번 설명할게요. 자, 6번이 이제 우리 이 팝 음악의 challenge 동작이죠. 손 요렇게 여기서 첫 번째 손가락을 가르칠 때는 이거 두 번째 손가락이에요. 그리고 반대손은 손바닥을 펼쳐서 손등을 앞에 보여주시면 돼요. 이거 좀 연습하시다 보면 막 곤지곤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유형이 많은데 이렇게 돼야 돼요. 손등이 두 손 다 손등이 앞에 보여야 돼요.
음악에 맞추면 궁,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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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펑, 펑, 차렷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똑같은 걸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제가 쉽게 구성했다 그랬죠. 방향을 우리는 한 방향만 할 거예요. 궁, 오른손 먼저 손가락이에요. 궁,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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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빵, 빵, 차렷 하는데, 자, 여기다 이제 골반 넣을 거예요. 골반을 손바닥, 펴지는 손바닥 쪽으로 골반이 갈 거예요. 그래서 살짝 무릎을 이렇게 조금만 앉아주세요. 그래서 골반이랑 같이 궁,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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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어, 어, 차렷에 일어날 거예요. 두 번을 궁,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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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차렷. 이거를 두 번 하시고 나서요. 그 다음 오른발을 열면서 다음 동작 들어갈 건데 손을 주먹을 먼저 쥘 거예요. 궁, 팝, 팝, 팝. 오른손을 먼저 펼칠 건데요. 펼치는 손을 살짝만 위로 올려보시면 쉬워요. 궁, 팝, 팝, 팝 요렇게. 그러면은 오른발을 놓으면서 궁, 팝, 팝, 팝 하고 나서 5, 6, 7, 8에 골반을 5, 6, 7, 8 X자를 놓는데 이때 몸 모양이 궁, 팝, 팝, 팝 상체를 뒤로 제끼면서 하나, 둘 방향 바꾸고 궁, 팝, 팝, 팝 5, 6, 7, 8 하고 정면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6번 다리 모은 상태에서 궁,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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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팡, 팡, 차렷, 궁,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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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팡, 팡, 차렷, 궁, 팝, 팝, 팝. 하나, 둘, 셋, 넷, 궁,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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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7, 8. 여기까지 6번입니다. 자, 7번 설명할게요. 6번에서 여기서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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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7, 8. 다리 모아서 끝났어요. 자, 손을 양손 이렇게 잡아서 주먹 쥐어서 펭귄처럼 놓으시고요. 오른발 세워놓고 one에 뒤꿈치가 밖으로 나가는 게 one이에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6 카운트를 이걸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3, 2부터는 손을 이렇게 놓으시고요. 오른발부터 1, 2, 3, 4, 5, 6, 7, 8. 이거 오른발 다시 놓으면서 2, 2, 3, 4, 5, 6, 7, 8 쭉 밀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도 제가 쉽게 구성했습니다. 다시 한번 7번 정리해 볼게요. 궁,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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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 7번입니다. 8번 설명할게요. 8번은 2절에서 팝팝팝 5, 6, 7, 8 요 동작이 끝나고 나오는 번호가 8번이에요. 손가락을 이렇게 손바닥을 앞에 보여주시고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말아올 거예요. 오른발 열면서 1, 2, 3, 4 하고 박수를 안에서 바깥쪽으로 퉁 쳐주는데 박수 쳐줄 때 벌려있는 다리를 모으시면 돼요. 다시 한번 1, 2, 3, 4 5에 잡고 5, 6, 7, 8 2, 2, 3, 4, 5, 6, 7, 8 이렇게 위에서 끝나야 돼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팝, 팝, 팝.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뒤에 16 카운트 오른발부터 세 발자국만 갈 거예요. 1, 2, 3, 4 기다리고 그 다음 오른손으로 4번 때립니다. 5, 6, 7, 8. 그 다음 자기 자리 돌아가면서 4, 2, 3, 4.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네, 여기까지. 다시 뒤에 16 카운트 이렇게 끝났죠. 오른발부터 세 발만 걸어가요. 1, 2, 3, 4, 5, 6, 7, 8. 돌아와서 5, 6, 7, 8. 자, 그러면은 8번을 처음부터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 8번입니다. 9번 설명할게요. 자, 8번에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 왼손으로 닫아서 끝났어요. 그래서 위 왼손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위로 끌어올릴 거예요. 주먹을 줬다가 펼치면서 가사에서 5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오른발 뛰면서 1, 2, 3, 4 네 번만 뛰고 5, 6, 7, 8 박수 두 번씩 칠 거예요. 자, 그 다음 4 이 가사가 나올 거예요. 그 가사에 맞춰서 2, 2, 3, 4, 5, 6 밀어서 손목 안쪽으로 깎아서 이렇게 가지고 들어오시면 돼요. 이거를 6까지만 2, 2, 3, 4, 5, 6 마지막 7, 8은 박수 7, 8 오른발로 오면서 박수 두 번. 자, 지금 체중이 오른발에 쏠려 있으니까요. 출발할 수 있는 발 왼발. 왼발에 오른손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이에요.
자, 다시 발만 여기서 박수 쳤으면 하나, 둘, 셋, 넷. 세 발만 갔어요. 그런데 손은 네 번 쓸 거예요. 손은 오른손부터 하나, 둘, 셋, 넷에 양손 앞에서 잡아줄 거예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박수 쳤어요. 왼발 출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앞에 있는 오른손을 당겼다가 돌려서 총 모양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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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서 자기 자리 돌아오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카운트 맞춰볼게요. 여기서 박수 쳤으면은 왼발에 오른손 1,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가 뒤에 16 카운트예요. 그러면은 9번을 전체 카운트 해볼게요. 자, 8번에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왼손 뿌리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다시 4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동작을 음악에 맞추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악이 매우 빠릅니다. 그래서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빠른 음악에 맞추는 연습 해보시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